알토마토 애청자 여러분, 최근 신도시 역세권에서 다세대 빌라 건축 사업을 하길 원하는 투자자들이 늘고 있대요. 특히 운정신도시 중 야당 역세권 지역은 운정신도시 배후 세대가 있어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역세권 인근 부지로 다세대 빌라 사업하기 좋은 곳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알토마토, 오늘은 파주시 야당동으로 달려왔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넓은 부지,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인데요. 대지 면적이 무려 1713제곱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현재 창고로 이용 중인데요. 빌라로 활용하신다면 높은 수익을 얻을 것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토지입니다. 현재 지목은 대에 속하는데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에 속한 매물이에요. 따라서 건폐율 40%, 용적률 100% 안에서 얼마든지 건축이 가능한 곳입니다. 전기, 상수도, 도로시설을 완비한 곳이라서 지금 바로 건축에 들어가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당장 수익 얻길 원하는 실투자자분들께 이 매물 강력 추천합니다. 무엇보다 운정신도시 배후세대 및 야당역 역세권으로 충분히 사업의 승산이 있는 곳인데요. 발전 가능성을 가득 품고 있는 운정신도시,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가치가 오를 곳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운정신도시 택지지구와 인접해 있습니다. 야당과선교와 황령과선교 접근성이 양호한 곳인데요. 운정신도시 호수공원에서 넘어오는 야당과선교와 황룡과선교로 통행 차량과 인구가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 곳입니다. 현재 이 매물 매매가 17억 원에 가져가실 수 있겠습니다. 개발 호재가 풍부한 운정신도시 야당역세권에 자리한 매물인 만큼 놓치지 말고 꽉 잡으셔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매물의 매력 포인트 콕콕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 매력 포인트, 지금 바로 건축을 할 수 있다. 전기, 상수도, 도로시설을 완비하고 있고 지목이 대이기 때문에 개발에 따른 전용부담금이 들어가지 않는 곳입니다. 두 번째 매력 포인트는 야당 역세권에 자리한 매물이라는 점인데요. 충분한 배후 세대를 두고 있어서 사업의 승산이 있는 곳입니다. 마지막 매력 포인트는 접근성이에요. 운정신도시 호수공원에서 넘어오는 황룡과선교가 인근에 있어서 통행 차량과 인구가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 곳입니다. 매매가 17억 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파주 역세권 빌라부지. 궁금하시다면 전화 한 통 걸고 직접 확인해보세요. 02-2128-3838번 누르시고 코드번호 214번 누르시면 언제든지 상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파주에서 함께한 저는 알토마토 부동산 가이드 김지연이었습니다.